안녕하십니까. 현대로보틱스 엔지니어링팀 최현철 기사입니다. 간단하게 앞에 보이시는 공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정은 디스플레이 모듈 제작 설비로서 디스플레이 모듈 공정에 로봇 도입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현대로보틱스의 소형 고속 핸들링 로봇을 통해 디스플레이 모듈 생산 공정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특장점으로는 디스플레이 모듈 공정에서 로봇이 수행하는 모든 작업을 하나의 설비에 구현, 소형 고속 핸들링 로봇과 비전 기술을 활용하여 디스플레이 업계 요구 기술 수준 충족, 모든 공정으로는 커팅, 라미네이터, 본딩, 윈도우 성형, 검사가 있습니다. 적용 산업에는 디스플레이, 전자, 반도체가 있습니다. 매년 대구시에서 저희 현대로보틱스를 참관시켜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대구시와 함께 발전해 나가는 현대로보틱스가 되겠습니다.